오늘 우리가 함께 은혜 받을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육 절로 사십 절의 말씀입니다. 선생님이여, 율법 중에 어느 계명이 크니이까? 예수께서 가라사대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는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몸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. 아멘. 오늘은 가장 큰 계명, 그런 제목으로 우리 함께 은혜를 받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주님 앞에 나온 여러분, 하나님께서 특별히 은혜 주시고 복 주시고 사랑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
아멘.
어떤 시골 교회에서 부흥회를 하기 위해서 서울의 유명한 강사 목사님을 초청을 해서 부흥회를 개최했습니다. 이 강사 목사님은 턱수염이 길게 이렇게 나고 아주 인자하게 생기신 은혜가 충만하신 그런 목사님입니다. 그래서 이 목사님은 부흥회 초청을 받아서 첫날부터 말씀을 뜨겁게 전했습니다. 이 성도들이 많은 은혜를 받았습니다. 특별히 예배당 맨 앞줄에 앉은 할머님 성도 한 분이 말씀을 들으면서 눈물을 줄줄 흘리시면서 계속 눈물을 흘리고 있었어요. 집회가 끝나고 이제 목사님이 성도들과 함께 악수를 하면서 인사를 합니다. 그리고 그 특별히 은혜를 받으면서 눈물을 줄줄 흘리신 할머니에게 물었습니다. 성도님, 오늘 은혜를 많이 받으셨나 봅니다. 그렇게 물으니까 그 할머니가 이렇게 대답합니다. 목사님, 그것이 아닙니다. 사실은 목사님 턱에 난 수염을 보니까 어젯밤에 죽은 우리 집 염소 생각이 나서 자꾸 눈물이 났습니다. 그날 그 부흥사 목사님은 충격을 받고 수염을 다 잘라버렸습니다. 저는 뭐 볼 것이 없어요. 보시다시피 제가 면도하고 왔습니다. 여러분들이 오늘 하나님 말씀에만 집중해서 은혜 받기를 바랍니다.
아멘.
그리고 나가시면서 인사하실 때 꼭 말씀에 은혜 받았습니다. 그렇게 인사하신 분은 앞으로 삼, 사 주 동안 감기 안 걸릴 줄로 믿습니다.
어느 율법사가 예수님을 찾아왔어요. 그래서 예수님께 질문을 합니다. 선생님이여, 율법 중에서 어느 계명이 가장 큽니까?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서슴지 않고 대답하십니다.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해라.
아멘.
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다.
아멘.
둘째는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몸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.
아멘.
예수님이 이렇게 답변하시니까 율법사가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침묵하고 말았어요. 왜냐하면 유대인들에게는 하나님 율법을 주었습니다. 그들의 율법이 육백십삼 가지가 있는데 그 유대인들은 그 율법을 가지고 어떤 계명이 큰가? 어떤 계명이 중요할까 과연? 그들은 자주 모여서 토론을 했습니다. 그리고 논쟁을 벌여왔어요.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늘 그 율법사가 예수님께 질문하니까 그 많은 율법을 요약을 해서 두 가지로 말씀을 합니다. 그 율법의 가장 중심적인 사상이 바로 사랑이다, 이렇게 말씀하셨어요.
아멘.
이 말씀을 들은 유대인들은 자기들이 날마다 논쟁하는 것에서 너무 충격을 받고 자기들은 율법의 조항에 집착했는데 예수님은 율법의 가장 중요한 핵심의 정신을 말씀하니까 그들은 침묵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. 그러면 이 율법이 도대체 무엇인가? 이 율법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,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이 지켜야 될 계명이고 본분입니다.
아멘.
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택하시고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율법 계명을 주었어요. 그래서 너희가 이 율법을 지킴으로 말미암아 나를 사랑하는 것이다, 이렇게 말씀했습니다. 그러면 어떻게 하는 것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인가? 이 내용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바로 하나님이 지침을 주시는데 그것이 바로 성경에 나온 십계명입니다. 그 십계명 중에서도 첫 번째부터 네 번째 있는 계명을 지키는 것입니다. 그 첫 번째 계명은 이런 것입니다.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너에게 두지 하지 말라.
아멘.
세 번째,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.
아멘.
네 번째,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, 이겁니다.
아멘.
하나님은 그래서 이 백성들이 이 네 가지의 또 하나님 주신 이 열 가지의 계명을 지킬 때 정말로 특별히 첫 번째부터 이 네 가지의 계명을 지킬 때 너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, 나를 사랑하는 것이다, 이렇게 하나님은 말씀해 주셨습니다. 예수님께서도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이 절에 보면 나의 계명을 가지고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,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말씀하셨어요.
아멘. 아멘.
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그들은 진정으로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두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. 우상을 만들어서도 안 되고 섬겨서도 안 됩니다. 하나님은 그 백성들을 사랑하시고 그들을 선택하셔서 그들이 애굽에서 너무나 고통 가운데 종살이 할 때 하나님은 하늘의 권능과 하나님의 그 사랑으로 그들을 구원해 주었어요. 그들을 인도하셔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 주셨습니다. 출애굽기 십오 장 말씀에 보시면요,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인도를 받고 홍해를 건넙니다. 애굽을 탈출해서 홍해를 건넙니다. 바다를 건너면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하신 큰 능력과 그 이적을 보면서 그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하나님을 찬송하고 영광 돌린 그런 찬양의 내용이 출애굽기 십오 장 일 절부터 나옵니다. 이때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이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니 일렀으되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그는 높고 영화로우시며 말과 그 탄자를 바다에 던지셨음이로다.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로다. 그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찬송할 것이요 내 아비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높이리로다. 여호와는 용사시니 여호와는 그의 이름이시로다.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구원의 하나님을 찬양하고 송축했어요. 이 내용을 요약하면 나는 일평생 동안 이제 여호와 하나님만 섬기며 그분께만 영광과 찬송을 돌리리라.
아멘.
그런 내용을 고백한 것입니다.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하나님의 위대하심 앞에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. 그들이 이렇게 고백을 했지만 그 고백이 오래가지 못했어요. 모세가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시내산으로 하나님의 십계명을 받으러 올라간 사이에 모세를 기다리는 백성들이 모세가 늦게 내려오니까 그들은 아론을 중심으로 해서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그 금송아지에게 절을 하면서 이 금송아지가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했던 신이다. 그래서 그에게 절하고 그 앞에서 먹고 뛰어놀았어요. 춤을 추었어요. 하나님이 주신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 계명을 일시에 어기고 무너지고 말았습니다. 하나님의 다른 신을 두었어요. 우상을 만들어 섬겼습니다. 금송아지를 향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구해낸 하나님이라고 일컬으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게 되었습니다.
그러면 왜 이 백성들이 이렇게 하나님의 큰 은혜를 체험하고 능력을 체험하고 축복을 체험했는데 왜 이렇게 금방 그들이 하나님을 배신하고 다른 신을 섬기고 우상을 만들었던가요? 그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. 그 원인은 바로 그들이 오랫동안 애굽에 살면서 애굽의 우상을 섬기는 그런 죄악과 습관들이 그들 속에 아직도 남아있었어요.